우렁이가 빈 껍데기가 강가에 둥둥 떠내려가면 우렁이 새끼들이 그런데요. 둥둥둥둥 떠내려가네, 우리 엄마 시집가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게 무슨 뜻인가 해서 제가 찾아봤어요. 응? 두둥실 떠나가네, 우리 엄마 시집가네. 어머나, 이게 무슨 말인지 하고 제가 설화책을 찾아보니까 우렁각시, 우렁이에 대한 모정, 엄마가 애를 생각하는, 새끼들을 생각하는 그 모정이 이, 심, 이 동식물 중에서 우렁이가 최고래요.
그럼 우렁각시. 아.
우렁이는 사십 개에서 백 개 알을 낳는데 이 알을 낳으면 이 자기 살을 가지고 새끼들을 다 뜯어서 준대. 자기 살을 뜯어서 새끼한테 다 먹인대요.
그 속에 있어도 그 껍데기가 있어.
응, 살을 다 뜯어서 새끼들한테 다 먹인대요.
새끼가 속에 그 속에 있는데도 이렇게 보면은 껍데기가 있어.
사십 개에서 백 개를 다 먹이니 얼마나 얼마나, 예, 이 우렁이도 크기가 뭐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지 살을 살점을 떼어서 내 새끼들을 다 먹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없어, 살이.
이렇게 녹도 알만씩한 게 껍데기가 있어.
그래서 죽어서 껍데기만 남으니까 껍데기가 어떻게 가벼우니까 위에 둥둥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응, 어미가 죽으러 가면서까지 새끼 한 점 남은 것까지 내 새끼한테 주고 그리고 간대요. 그리고 이렇게 물에 떠다니니까 둥실둥실 떠내려가니까 새끼들이 그걸 보고 두둥실가네 우리 엄마 시집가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 그렇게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런 거야.
반면에 예, 반면에 이제는 효심이 무지 강한 물고기가 있어요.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는 저도 애기 낳았을 때 우리 친정 엄마가 젖 잘 나오라고 가물치 그 푹 가갖고 뽀얗게 해가지고 갖고 오신 기억이 나거든요. 그 가물치가 새끼들이 부모를 생각하는 효심이 그렇게 강한 물고기래요. 그래서 효자 물고기 이러면 가물치. 예. 가물치는 예, 한 천 개 정도 알을 낳는데 이 가물치가 새끼를 부화해서 낳으면은 이 새끼를 낳고 나면 이 가물치 애미가 앞이 안 보인대요. 천 마리를 낳다 보니까 이 앞이 안 보인대. 가물치 애미는. 그러니 앞이 안 보이니 먹이를 먹어요? 못 찾아 먹어. 못 찾아 먹어. 왜? 앞이 보여야 먹을 거를 찾지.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엄마 죽을까봐, 지 애미 죽을까봐 이 엄마 입 안으로 자진해서 들어가. 뭐, 나 먹고 살으라. 네. 왜? 엄마가 눈이 안 보이니까 가물치, 예, 가물치가 엄마가 먹이 찾느라고 뻐끔뻐끔 할 때 이 입속으로 지를 집어넣는 거예요. 나, 나 먹으라고. 예. 그래서 천 마리 새끼를 낳는데 그 중에 백 마리도 채 살까 말까 하고 나머지 다 애미의 밥이 된대요.
아, 그래서 나도 막 울컥하더라고 세상에.
그런 새끼 낳고 싶어.
응?
그, 젊으면 그런 새끼 낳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예, 그렇게 세상에 지 애미를 생각해서 내 몸을 바치는, 예, 그런 아주, 예, 효심이, 어, 그래서 가물치 이러면 효자 물고기라고 한대잖아요.
<laughs> 효심이.
세상에 세상에. 그 저도 요번에 가물치하고 우렁이 요거 찾아보면서 그때 알았어.
예.
야, 세상에.
아, 죽을 때까지 배운다고 그러지.
예, 맞아요 어머니. 저도
천년이 처음이네.
아, 맞아.
예, 가물치가 근데 찾아보시면 나오고 깜짝 놀랐어.
말이 맞아. 내 생각에 살아가는 게 다 맞아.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서 가물치 뭐 젖 잘 나오라고 몸보신하라고 주는 게 아니라 속뜻은 옛날 선조님들이 네 놈도 새끼가 됐으니 나 좀 챙겨라. 아, 이렇게 가물치도 이렇게 지 애미를 챙겼대는데 너도 이거 먹고 나 좀 좀 챙겨다오 하는 그 마음이 거기에 묻어 있었대요. 뭐 젖 잘라고 이러는 건 요즘 현대에 와서 이렇게 하는 거고, 옛날에 선조들이 가물치를 줄 때에는 나, 나한테 이렇게 효도 좀 해라. 가물치가 효도한 것처럼. 응, 그런 그 품은 아주 숨은 큰 뜻이 예, 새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일리가 있네.
그래서 가물치도 그렇게 지 부모를 생각해서 자진해서 입속으로 들어가서 애미의 밥이 되고, 예, 그렇게 효심을 지긋하게 하고, 또 우렁이는 또 내 새끼, 응, 굶어 죽을까봐 살점을 떼어서 내 새끼를 살리고 당신은 죽잖아요.
우렁이.
빈 껍데기로. 예, 그런 게 요즘 현대판에 너무 효심도 없고 막 애미애비. 그때 왜 노인학대 예방교육 시켜드렸죠? 그때 예, 제이 위가 학대를 제일 많이 한 일 위는 배우자, 이 위가 아들이래잖아. 아들.
이거 오죽하면 불효자 방지법이 생겼겠어.
제일 그러니까요. 불효자 방지법이 오죽하면 생겼겠냐고. 지금 이런 시국인데 이렇게 가물치 얘기를 해주면 얼마나 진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인간이 웬만한 동물들보다도 못이야. 그죠? 그런 거 생각하면 정말. 예.
어떤 면에서는 못해요.
그래서 응, 너는 응? 짐승만도 못해.